오늘 일단 쇼케이스가 있었지 않습니까? 긍정적인 부분들이 있었고 부정적인 부분이 있어요. 이제 그거를 이제 여러분이랑 얘기를 하려고 이제 한 두 개를 좀 들고 왔는데, 자, 일단 첫 번째로요.
어?
앞으로 우리가 셰이크의 플레이를 볼 수가 없습니다.
어!
일피모가 서버가 종료가 됐습니다. 넥셀이 고객이 만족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을 해왔으며 뭐 샬라샬라하다가 결국에 일본 지역 한정으로 제공되는 넥셀 서비스 에프씨 모바일이 이천이십오년 시월 구일을 기점으로 해서 종료가 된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시월 구일부터 유로 화폐, 그러니까 뭐 에프비, 티피, 코인 모든 게 판매가 종료가 됐대.
그치.
근데 이제 웃긴 게 뭐냐? 이미 사용한 유로 화폐는 환불 대상이 아닙니다. <laughs>
남았겠냐고.
넥피모가 나중에 섭종을 하면 우리가 썼던 돈 돌려주나요? 라고 질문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이 이미 쓴 거는 환불이 안 됩니다.
긴 해.
이 게임 안에 들어오면은 여기 에프비가 떠있잖아.
음.
삼백삼십 에프비가 떠있잖아요. 이거만 환불을 해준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그쵸.
여러분이 뭐 이미 성장 패키지를 까가지고 뭐 패키지를 깠다든지 이런 식으로 사용한 거에 대해서는 환불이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음.
그래서 아무튼 시월 구일로 에프씨 모바일이 일본 서버는 종료가 좀 됐습니다.
그쵸.
그래서 앞으로 좀 셰이크, 소마 이런 친구들을 보기가 많이 어려워졌죠? 뭐 한국도 그러면 섭종하는 거 아니에요?
어.
라고 질문하실 수 있는데 저기 뭐야 최고 매출, 그 다음에 스포츠에 들어가시면 여전히 일 위를 굳건하게 지키고 있기 때문에 아마 우리 한국에서는 좀 서버 종료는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어.
그래서 두 번째! 두 번째는요, 어, 지금 제 편집자 중에 한 명이 난리가 났습니다. 거의 한 오조를 달렸어요. <laughs> 없어졌네요.
<laughs> 이름도 뭔 보디치 뭐야.
그래서 이 친구가 나오면 나오는 쪽쪽 바로 만들어버리겠다고 트레제게 팬카드를 삼백 개 넘게 쟁여놨다가 오늘 이제 공지가 떴죠? 앞으로 트레제게랑 발락은 백사십팔로 업그람에 있어서 승급이 안 됩니다.
음. 음. 그쵸.
왜냐면 제가 전에도 이거 영상 올렸을 텐데 이거 썸네일 띄워주세요.
어. 맞아. 우리, 우리 같이 그때 얘기했었어요. 옆 게임에서는 이미 없어졌기 때문에 우리도 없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얘기했는데, 이제 우리는 이제 따로 언급이 없었으니까 사실 이제 이 친구가 그냥 사들였던 거죠.
그치. 근데 계속 게임이 힌트는 줬어.
어.
왜냐면 트레제게랑 발락의 신상 카드가 나오진 않았어.
맞아.
센츄리온 이후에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
어. 어. 어, 어. 근데 우리가 이제 지인분들한테도 그렇지만 그 이후로 말을 못했거든요? 왠지 아세요? 우리가 얘기하면은 진짜로 얘네들이 약간 의혹을 심어가지고 진짜로 없어지지 않는가, 우리의 입김 때문에 없어지지 않는 게 아닌가 하는 이제 그런 분들도 진짜로 저한테 물어본 적 있어요.
어? 어.
진짜로 없어지면은 우리가 얘기해서 없어지는 거 아니냐고. 저 진짜로 들은 적 있어요.
어, 진짜? 그래서 지금 현재 트레제게가 아주 그냥 박살이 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원래는 이제 오조, 오진에도 구매대기가 걸리고 사진에는 당연하게 빨간불이 걸려있던 카드인데요.
어.
지금 사진에 빨간불이 없고요. 오진에도 파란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발락도 그래서 마찬가지로 작살이 났습니다. 특히나 트레제게보다 더 많은 피해를 입은 게 지금 얘예요. <laughs> 그 공지에 다른 선수 키우는 거 준다고 하잖아요. 재화를 준다 그랬지 뭐 다른 선수를 키우게 준다고 하지는 않았습니다.
어. 맞아. 재화야. 재화.
예.
이 대체 재화라는 것도 사실 이것도 말장난이긴 하거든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냥 팬카드를 안 줄 수도 있어요. 이걸 또 랜덤으로 돌릴 수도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 발락도 원래 사진에 구매 대기가 걸리는 카드였는데 <laughs> 사진에 지금 하한에 두 개가 올라와 있어요.
그쵸.
아니 이터널 발락 트레제게가 거래 불가로 바뀌진 않고요. 나머지 카드들은 백사십팔로 업그레이드 되는데 혼자만 그냥 백사십에 거래 가능으로 그냥 열려있는 겁니다.
응. 그치. 어. 열려 있는 거예요.
아니 근데 저는 딱 말할게요. 넥셀 잘못했어요.
어. 어, 잘못하긴 했어. 미리 말해줬으면 돼.
라이센스가 종료가 됐으면 내년에 내년부터는 이제 이게 승급이 안 되는 거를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라고 한마디만 해줬으면 이렇게까지 트레제가 비싸지지도 않았을 거고 이렇게까지 발락이 비싸지지도 않았을 거야.
어. 어. 그치. 어. 맞아. 어.
근데 그 얘기를 안 한 게 지금 문제가 되는 건데, 잠깐만, 홀리청도 발락 만들지 않았었나?
그치. 어.
와, 이 형도 지금 한번 이제 대업 안 돼. <laughs> 그래서 이게 저희야 이제 뭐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이제 불편하지 않고자 이제 좀 저희가 웃으면서 얘기하는 거지만 당사자분들은 당연히 화가 나시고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할 건지가 진짜 궁금해요.
음. 그쵸. 어, 어. 어. 화가 나실 거예요. 어.
예. 제대로 된 대처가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쵸.
제일 불쌍한 사람, 불쌍한 사람은 어제 발락 산 사람이라.
My God.
아무튼 트레제게 발락이 이런 식으로 이제 좀 큰일이 났고요. 앞으로는 혹시나 뭐 아이콘이나 히어로에 대한 라이센스가 종료되는 게 있으면요, 제가 최대한 빠른 빠른 게 여러분께 정보를 어 이렇게 전달을 해드리도록 노력할 테니까요.
어. 어.
어 많은 분들께서 혹시나 라이센스에 대한 내용을 저희가 다룬다고 한다면 혹시 뭐 봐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그치. 어. 근데?
아, 나왔네.
어?
보상을 어떻게 할 건지 나왔습니다.
오!
해당 선수들은 삼십 스타 포인트 이하의 동일 오버롤 및 진화 단계의 이터널 아이콘 선수로 교환 가능한 경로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어?
어, 신규 선수가 추가되면 해당 선수들도 교환 대상에 포함될 예정입니다.
오! 어? 아, 아, 아.
신규가 삼십 퍼센트가 다 쓰레기면 어떡해? 지금 일단 삼십 퍼센트 보자. 퍼디, 아우베르트, 누니, 네드베드, 프티.
없어. 어. 아니, 없어, 진짜. 없어. 어. 뭘로 바꿀 건데?
근데 문제가 하나 더 있어.
뭐야?
보통 발락 쓰는 사람들 발락 비디치, 트레제게 비디치 이렇게 쓰죠. 어, 잠만, 발락 사진 지금 사면 비디치.
아. 어?
안돼!
<laughs>
아, 그래 살까? 삼조 육천억이면 싼데?
어? 삼조 육천억이면 비디치보다 싸다.
오!
오, 야, 하나!
아! 아 근데 나 발락을 좀 사야겠다. 왜냐면은 신규 이터널 나오면 그냥 교환해가지고 바로 써보면 되잖아. 나 살래 그냥. 음. 그렇죠. 예, 귀찮게 진화할 필요가 없어요.
어.
만약에 이렇게 되면요. 이랬는데 신규 이터널 다 사십오. <laughs> 와 진짜 그러면 이 농간에 놀아나는 거예요. 예.
내가 제일 생각하기 싫었던 경우였는데 저거? <laughs> 어.
막 일부러 열받게 삼십오짜리 나오는 거 아니야 여러분? 저 사람들 막 희망 고문시키려고 베켄바우어 삼십오, 반바스텐 삼십오. 여러분이 오 포인트가 남는다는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서 사십 포인트에서 내려서 삼십오 포인트로 반바스텐을 출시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이제 막 삼십 포인트 나오는데 삼십 포인트 마라도나 하나야.
십오 포 명단 둠비아, 제르비뉴, 조지 베스트를 추가했습니다.
저 죄송한데 토 좀 하고 와도 돼요?
<laughs>
<laughs>
야 잠깐만, 근데 우리가 놓친 부분 있어. 야, 야 잠깐만, 사면 안 될 것 같아.
또 있어?
선택이 아니야.
경로를 제공한다.
야 잠깐만, 잠시만요. 아 그래, 선택이면 뭔가 이상하다 했다. 선택이면 비디치 폭발할 거 아니야. 어 나 뺐어 뺐어 뺐어. 나 발락 구매대기 뺐어. 와, 아 그러네요 여러분. 이거 셀, select이면, 왜냐면 비디치가 매물에 폭발할 거니까.
그치. 어. 그치, 무조건이지. 야, 이거 공지사항 하나에 킬포가 몇 개냐? <laughs> 그럼 또 한 명의 유저가 또 울었는데?
그니까 와.
<laughs> 우리 방송 보고 있다, 오, 영 미터보다 빨리 사야겠다 하고서 이제 샀는데?
와, 나 진짜 샀으면은 진짜 눈물에 도박할 뻔했네.
음.
또 있지만 동일한 포지션이라는데?
야야야야야. 어, 뭐야? 이것도 있었어?
동일한 포지션이고 동일한 스타 포인트인 신규 이터널 아이콘 선수가 추가된다는 거네.
어. 어? 아, 뭐야?
아유, 야 이게 뭐 이렇게 뭐 어렵냐 내용이.
아, 어렵게.
어. 아 그러면 진짜 랜덤일 것 같아.
어, 랜덤이야.
와, 오조짜리 도박이야?
어.
그럼 나중에 이거 나오면 와 머리가 아프네.
어.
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select이면은 너무 특정 카드에 몰리는 현상이 발생할 거라서.
어.
왜냐면 우리 게임 중에서 지금 현재 픽률이 가장 높은 카드가 트레제게랑 발락이잖아요, 이터널에서. 여러분 이거는 객관적인 데이터잖아. 그게 싹 다 특정 카드, 그냥 진짜 삼십 민 이하라 그런다면은 본전 뽑으려면은 비디치 말고는 솔직히 안 보이거든요 저는요.
어, 어. 어, 어.
그나마 지금 보고 있는데요, 본전이라고 한다면은 비디치 아니면 애시앙인 것 같아요.
음.
예.
음.
이, 그러니까 이 만약에 트레제게 발락의 픽률만큼을 비디치랑 애시앙에 지금 다 뚝 까넣는다 그러면은 이거 무조건 이거 들고 계시는 분들의 가격도 반절 반토막이 날 거기 때문에 백사십팔 승급만 못하지 백사십은 그대로 쓸 수 있는 거 아니냐고?
음, 음. 어.
야 솔직히 근데 이건
어. 근데 이렇게 바꿔준다고 하면 안 하지.
이터널을 이 정도를 쓰고 계시는 분은 어느 정도 게임의 하이엔드급 팀을 꾸리시는 분이라는 건데, 그 말은 다시 돌려서 얘기하면 이터널 배지도 맨날 키는 사람이라는 거거든요.
어. 그치. 어, 어. 어, 그치. 어.
근데 더 이상 이터널 배지에 도움이 안 되는 카드가 된다 그러면 어 이거는 갈겠죠.
어. 안 쓰지.
예.
어, 그치.
저희는 랜덤이라고 예상을 하는데 아 다를 수 있어요.
어. 그래.
예, select일 수 있는데 이제 select에 대한 분명한 단점도 이제 저희가 얘기를 하는 것 뿐이고, 왜냐면 우리가 왜 랜덤으로 예상을 하는지에 대해서 우리도 설명을 해야 되는 이 입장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좀 말이 길어졌는데, 아무튼 이제 저희는 랜덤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어. 그쵸. 어. 어. 맞아. 실드로 치러 왔지.
발락 사진 못 사서 못 사서 슬프다가 기뻐지고, 발락 오진 사다가 취소했다가 교황을 가는 경로 보고. <laughs> 자, 정신없는 방송. 자, 다시 한번 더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어. 그쵸.
트레제게랑 발락은 백사십팔로 업글이 안 되고요. 발락 트레제게를 들고 계시는 분들은 동일한 이터널 포인트의 카드들이나 아니면 그 이하의 카드들로 교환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근데 교환 가능한 경로라고 했기 때문에 select일지 랜덤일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얘기를 안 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예상을 하는 건 어, 만약에 select을 하게 될 경우 특정 카드 뭐 비디치라든지 애시앙 이런데 게임에서 가장 픽률이 높은 발락 트레제게 유저들이 그쪽으로 다 몰릴 거니까, 왜냐면 이 사람들은 진짜 성능 집중이니까 그 카드를 쓰고 있는 거잖아.
그치.
그 성능 집중인 분들이 성능이 나오는 비디치, 애시앙의 픽률이 몰림 현상이 발생하면서 오히려 그 카드들이 가격이 많이 내려갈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또 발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는 랜덤으로 해서 랜덤이면은 솔직히 균등하게 모든 픽률을 뿌리는 거잖아.
그쵸. 어.
어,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지 않을까라는 게 저희 예상입니다.
예. select이면 저도 좋긴 하겠어요.
음.
아니면 그냥 신규 이터널 아이콘 중에서만 select. 그러면 그 카드의 시세가 일단 뭐 아직 안 정해진 거니까 걔네가 피해볼 건 없잖아.
그치. 어.
유저 중에 피해볼 사람은 없잖아.
어.
차라리 신규 아이콘 select이면은 저는 좋았을 것 같은데 어
근데 우리의 이제 지금까지 봤던 입장에서는 그럴 가능성이 매우 희박하죠.
그쵸.
예. 예.
아무튼 이렇게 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